고용노동부와 한국고용정보원이 운영하는 취업정보 사이트 고용이십사, 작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등록된 채용 공고를 분석해 국가기술 자격증이 채용시장에서 얼마나 활용되는지 분석했다고 하는데요. 혹시 내가 가진 혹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자격증이 채용시장에서 얼마나 우대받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 궁금증 지금 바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채용 공고에서 많이 요구하는 자격증 탑텐. 고용노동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채용 공고 건수 기준으로 상위 십 위 안에 전기 관련 자격증만 무려 세 개가 포함되었습니다. 이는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전기기능사가 취업시장에서 얼마나 중요한 자격증인지 보여주는 데이터라 할 수 있습니다. 채용 공고에서 많이 요구하는 자격 분야 탑삼, 일 위 건설 삼만 팔천사백팔십삼 건, 이 위 전기전자 이만 삼천사백 건, 삼 위 음식서비스 만 삼천구백칠 건, 전기전자 분야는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전기기능사 세 개 종목이 기업들로부터 큰 수요를 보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용 공고에서 많이 요구되는 등급별 자격, 등급별로 살펴봐도 전기기사와 전기산업기사가 활용 건수 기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많은 기업이 이 두 자격증을 우대하고 있다는 사실이 다시 한번 확인되죠. 그렇다면 이 전기 자격증으로 어디에 지원할 수 있을까요? 주요 업종별 데이터를 보면 제조업, 건설업, 사업시설 관리, 사업지원 및 임대 서비스업, 부동산업, 전기가스증기 및 공기조절 공급업, 다양한 분야에서 전기 관련 자격증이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정보들로 어느 정도 궁금증이 해소되셨을까요? 전기 자격증의 가치는 이렇게 여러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수요가 높은 만큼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하는 수험생들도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준비하시던 자격증 아직 시작하지 못했다면 이제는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전취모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전기 자격증 공부를 처음 시작하신다면 규명쌤이 알려주는 전기 자격증 공부 방법을 확인해보세요. 효율적인 학습법으로 합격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첫째, 공부를 시작하려면 계획을 짜야 되겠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주일 계획입니다. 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각 과목별로 이렇게 계획을 세워 놓으시고요. 매일 기출문제 육십 문제씩 공부합니다. 이 육십 문제는 예를 들어서 십일 년도 기출문제부터 시작한다 하시면 십일 년도 일 회, 이 회, 삼 회를 공부하시면 육십 문제예요. 이렇게 한 과목을 육십 문제씩 공부하는 이유는 기출문제를 공부하는 목적 중에 하나는 중복되는 문제를 파악하기 위해서거든요. 그런데, 어, 각 과목별이 아닌 뭐 뭉뚱그려서 뭐 일 회차, 이 회차 이렇게 다른 과목들까지 공부하게 되면 중복되는 내용을 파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과목을 여러 문제를 풀어보다 보면 중복되는 문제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매일 각 과목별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공부하시면 일 개년도의 기출문제가 끝납니다. 그리고 토요일날 복습 한번 하시고요. 제가 권장드리는 개년도는 십 개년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십 개년도를 공부하시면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의 시간이 소요돼요. 이렇게 삼, 사 개월 정도 기출문제 공부하신 다음에 이제 이론을 공부하시면 아마 공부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이제 기출문제로 공부하는 방법인데요.
이제 자격증 공부를 시작해보려 하시나요? 막상 시작하려니 어떤 교재를 골라야 할지 고민되시죠? 전기기사와 전기산업기사 필기는 문제은행식 시험 방식이라 기출문제 회독이 핵심인데요. 그래서 십 개년도 이상의 기출문제가 담긴 문제집은 필수입니다. 또 공부하다가 모르는 문제가 생기면 바로 해결할 수 있는 강의나 커뮤니티가 있다면 더 좋겠죠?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나합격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로 효율적으로 공부하고 합격의 꿈을 이루세요.